안녕하세요. 어, 힐링 스토리에서 음, 실방 때 어, 생각지도 않은 퀴즈 문제를 맞춰가지고 이렇게 밀감을 받게 되었습니다. 음, 밀감이 예, 방금 도착했는데 어, 이렇게 열어서 음, 한번 보겠습니다. 음, 아주 큰 상자네요. 이게 어, 몇 킬로짜리인지 모르겠는데 어, 십 킬로그램, 십 킬로그램짜리네요. 십 킬로그램짜리 어, 밀감이 어, 제법 큰 박스인데 가득 담겨져 있네요. 그리고 어, 사장님이 이 보내주신 최환수 차장, 사장님께서 음, 명함을 두 개를 넣어서 보내주셨습니다. 이렇게 음, 명함을 보시고 요 전화번호로 어, 전화해서 어, 주문하시면 맛있는 밀감을 보내주실 것 같습니다. 제가 밀감을 한번 보겠습니다. 밀감은 어, 선별되어 있지는 않아요. 음, 이 정도 크기의 밀감과 이렇게 작은 밀감 섞여져 있었습니다. 섞여져 있는데 큰 거도 한번 먹어보고 작은 거도 한번 먹어보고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얼마나 맛이 있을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어, 입속에서 군침이 돌고 있습니다. 음, 맛있을 것 같은데 안 그래도 밀감이 떨어져서 어, 밀감 사려고 했는데 음, 보내주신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오늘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음, 달아요. 딱 맛있는 맛. 새콤하기도 하고 달콤하기도 하고 그런 맛. 음, 그냥 단맛만 있어도 맛없잖아요. 새콤하고 달콤하고 맛있어요. 큰 거, 작은 거도 한번 먹어볼게요. 작은 거. 작은 것도 한번 먹어보고 작은 거나 음, 큰 거나 맛이 똑같을지 아니면 작은 게 더 맛있을지 한번 먹어볼게요.
음, 맛있다. 음, 작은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둘 다 맛있어요. 아주 새, 아주 새콤하지도 않고 적당히 새콤달콤한 맛. 음, 음, 맛있네요. 힐링 스토리님 너무 감사합니다. 음, 실방 들어가가지고 제가 얼떨결에 받은 것 같아가지고 어, 퀴즈 문제 맞춰갖고 이런 거 받을 거라 생각 못 했거든요. 그랬는데 이렇게 좋은 밀감 보내주셔가지고 맛나게 잘 먹겠습니다. 힐링 스토리님 감사하고요. 어, 플룻 연주 또 노래도 요즘 열심히 연습해서 들려주시는데 음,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한 밤 되시고 건강하세요. 어, 이제 며칠 안 있으면 연말인데 어, 미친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올해 코로나, 음, 이제 올해 신축년에는 코로나 때문에 힘들었는데 어, 코로나도 다 경자년부터 시작해서 힘들었던 코로나 다 보내버리고 어, 임인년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모두 다 어, 건강과 행복이 가득한 가정을 이루시기 바랍니다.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